주문 접수 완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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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접수 완료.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앞에 보신 두산에너빌리티랑 디어유 들고 와가지고 어제 디어유 들고 온 거 여기서 매도했고요. 이렇게 분할로. 두산에너빌리티는 매수를 걸어놓고 시작을 했는데 바로 위까지만 체결이 되고 그 후에 이렇게 올라가지고 어쨌든 본전 탈출을 목표로 이렇게 나왔고, 그리고 여섯 시에 매수한 우리기술이랑 다날이 있거든요. 우리기술은 좀 허매수가 있어서 좀 찝찝하고요. 나중에 보니까 이제 막판에 허매수를 봐가지고 아차 싶었는데 어쩔 수 없죠. 요거는 일단 손절을 하더라도 우리기술은 빠르게 탈출할 거고, 다날도 다날은 이렇게 팔천구백구십 원 지지를 해줘가지고 일단 매수를 해봤습니다. 오늘 초반에 우리기술 다날 정리하고 좀 보겠습니다. 자, 잠시 후에 돌아올게요. 네, 장 시작 삼십 초 정도 남았고요.
주문 접수 완, 주문 접수 완료.
다날이랑 우리기술, 다날은 일단 칠십오 퍼센트 매도 걸었고요. 거래량이 없죠. 지금 예상 체결량 보시면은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접수 완료.
우리기술도 허매수가 있었기 때문에 빠르게 이렇게 매도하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우리기술 정리했고요. 튀어오를 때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다날 정리할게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이렇게 일단 초반에 두 종목 정리했고, 다날, 우리기술, 우리기술 거의 본전에 나왔네요. 그래도 환매수가 좀 과했긴 했는데 다날이 갭이 떠져가지고 일단 여기서 잘 마무리 됐고요. 그래서 오늘 초반 매매 이렇게 마무리 할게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 매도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칠월 구일 수요일 장 마감됐고요. 오늘 첫 번째 계좌는 마이너스로 이렇게 끝났고요. 두 번째 계좌랑 합쳐서 플러스 구만 원 정도로 마무리 지었습니다. 오늘 장 초반에는 어, 손실 없이 플러스로 잘 시작을 했고요. 다만 좀 아쉬웠던 거는 장중에 단타로 매매할 종목이 너무 없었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내일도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
당신이 그리운 날에 붉게 물든 하늘에 기대 항상 날 바래다 주던 널 생각해. 음.